야, 이 새끼야, 그만해.
이제 가입해놨을게. 잘 보고 있는 것 같아. 그래도 잡을 때 한 사람 갖고 얘기해야지.
아, 배가 너무 작아서 멀미했어.
살살 살살 살살.
들어간다, 들어간다.
참돔이 깨물어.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야, 좀 뭐 해봐. 어? 네 역할을 하라고.
뭐야, 괜찮네 이거.
손님이랑 이빨 하지 마. 아이고.
어우, 잘한다. 썩, 썩 뛴 것 같이.
나 나오면 안 되네.
냄새 안 나네.
아, 냄새 안 난다.
야, 원래 꽃게 쓸 때마다 그 동해 냄새 심한데 냄새가 안 나.
여기 다 있다고.
형님 그만 유튜브 만들어.
거짓말
이게 아니라 원래는 작업을 해도 다 빠지니까. 진단대가 지우고
그래도 많이 꼬라 먹었어.
손으로 그냥.
영상, 영상 각이었는데.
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?
형도 해봐요. 그럼 천만 더 봐요.
형, 이게 무슨 게인데요? 얘는 왜 이렇게 동그래? 맹그로브.
맹그로브.
영상 각인데 이거.
내가 보고 있겠지.
우와.
아니,
먹어.
아. 이거 뭐야?
이거 진짜 올린다 진짜로.
너는 너는 딱 김밥
아니, 형님 드세요. 아, 형님 드세요. 아, 진짜 아, 형님 드세요.
있어줘. 안 먹을래?
이걸로 국물을
네, 형님 드세요.
장어는 이렇게 먹어야 돼. 된장, 된장.
네.
바꿔봐야겠어. 두 개. 기가 막히다. 이야. 원래 그게 저기 뭐야, 방질에서 나왔어.
이게 비빔맛이 있어, 실제로.
방질에서
조금 주고, 완전히 먹방이야. 아니, 뭐, 아니, 몇 개하다고요.
손님 있다니까요.
손님하고.
누구 있어요, 촬영?
어.
백보다 큰데. 먹어요.
아, 맛이 있구나, 나
아, 또.
내일 제주 취소라서 완도 완도 올 수도 있.
어디 내놔라. 캠핑. 이렇게 갖고 와요.
잘 먹겠습니다.
누가 그린다, 그래?
오 차전.
못 찾아.
영진 예술차
네, 색깔.
내일 참돔 한 마리, 어, 다행이다, 이렇게 해라.
나 몇 가지 과?
어, 여기 막 사십짜리 열여덟 만 이십만 원. 박스 딱 포장해가지고.
열 박스 한게 나도 생각 왔는데
나는 장모한테 보냈잖아.
아까 내가 만졌다.
장모한테.
보니까 뭐야 그 송, 뭐야 송캔 송캔.
장모한테 보낸 거야.
갈치 가고 싶다 이러고.
낚시 가든가.
네, 알았어. 네. 네, 알았어.